안녕하십니까. 벤츠클래스의 권순규 과장입니다. 오늘은 차종 설명에 앞서서 명절이죠. 추석, 추석 연휴 잘 보내시라고 먼저 추석 인사 네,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연휴가 정말 깁니다. 그래서 이제 각종 모임이라든지 여행도 계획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무탈하고 안전한 여행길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C클래스 세단 라인에서 여성 고객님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죠. 그리고 제 C클래스 토대로 해서 이제 지엘비라는 차량도 같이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핵심은 어, 저희 앞전에 제가 지엘이 모델에 대한 영상을 올렸을 때 어, 문의가 정말 많이 오셨어요. 근데 늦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벤츠 지금 현재점으로 이제 뭐 파격적으로 하고 있죠. 네, 제가 금액은 언급을 할 수 없으니 연락을 꼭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이제 각종 혜택이라든지 이제 조건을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남아있는 컬러, 그리고 고객님들이 이제 원하시는 컬러, 여기에 맞춰서 딱 떨어지면 너무나 베스트예요. 하지만 문의를 주셨던 이제 고객님들께서 조건이나 이런 거는 너무 좋지만 원하시는 컬러가 지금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진행을 못 하신 분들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진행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또 촬영을 하게 됐고요. 어, 현재 제 채널 벤츠클래스에서 이제 다루고 있는 내용들을 어, 영상이 많이 없지만 제 채널을 구독하고 봐주시는 분들은 좀 느낌이 오셨을 겁니다. 벤츠클래스의 권순규 과장은 핫카를 좋아합니다. 가장 조건이 좋고 합리적인 구매를 이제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을 가지고 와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연락을 주셔야지만 여기에 대한 혜택들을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C클래스 간단하게 이제 좀 둘러보겠습니다. 차량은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준중형 라인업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C클래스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가 되어 있고요. 이제 씨이백 아방가르드, 현재 저희 전시장에 지금 전, 준비되어 있는 모델은 씨이백 에이엠지 라인 준비가 되어 있어서 차량 금액대는 육천이백만 원대 시작으로 해서 육천오백만 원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각종 프로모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해서 네, 연락 주시면 정확한 금액을 좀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클래스와 그리고 지엘비 차량 두 대를 좀 영상으로 다룰 건데요. 제가 다루는 이제 이 영상에서는 항상 조건이 좋은 이런 부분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일단 차량 한번 간단하게 좀 보겠습니다. 물론 사 인 기준으로도 잘 타주실 수 있는 차량이긴 하지만 보통은 이제 여성 운전자분들 또는 이제 젊은 남성 운전자분들이 선호를 많이 하는 차량이고요. 공간대는 뭐 사실 제가 앉아도 네, 크게 작지는 않아요. 하지만 저만한 신장을 갖고 계시는 분이 다 앉아 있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조금 작을 수 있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고객님들마다 조금씩 차이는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는 네, 정말 조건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꼭 주십시오. 네. 지금은 이제 GLB 모델, 어떻게 보면 가장 고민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C클래스는 세단형으로 했을 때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고 메리트 있고, 이제 GLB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적인 부분에서 C클래스보단 조금은 네, 상향은 되지만 프로모션을 좀 진행을 했을 때 거의 비슷한 금액, 하지만 조금은 이제 비쌀 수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는 저한테 꼭 연락을 주셔야 거기에 맞게끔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GLB 같은 경우는 이제 패밀리카로도 많이 이제 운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SUV 차량을 타셨던 분들은 SUV 차량만 찾게 되, 되게 되어 있는데, GLB 차량은 공간도라든지 운전에 있어서 편안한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앞전에도 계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오늘 촬영하고 있는 이 두 차종은 조건이 정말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연락을 주셔야지만 제가 안내를 드릴 수 있고요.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제 안내를 드리겠지만, GLE 모델이라든지 E클래스 아방가르드 모델 정말 많이 늦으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차량을 출고를 못 받으시고 차량 재고가 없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냥 편하게 연락 한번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B 같은 차량은 이제 트렁크 공간이라든지 뒷공간이라든지 그리고 앞좌석 공간, 운전석까지 네, 제가 앉아도 정말 넉넉하게 남는 차량이고 거기에 합리적인 금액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애초에 패밀리카로 사, 사용을 하시기에 너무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차량을 좀 빨리 둘러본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벤츠 파이낸스를 이용을 하시면 신차 보상 프로그램이라는 이제 시스템이 들어가는데, 이 신차 보상 관련해서는 이제 차 대차 사고가 났을 때 과실 비율이 사십구 퍼센트 이하, 그리고 이제 차량 파손에 대한 부분에 삼십 퍼센트에 대한 수리비가 나왔을 때 차량을 새 걸로 교환해주는 프로그램이 삼 년 동안 들어가는 좋은 시스템입니다. 제가 타 브랜드에서 이제 근무를 할 때는 이 신차 보상에 대한 기간이 뭐 일 년 또는 이 년 정도 이렇게 들어갔고, 추가적으로 저희 warranty를 연장을 해야지만 이제 이 신차 보상 프로그램이 적용이 됐던 점을 참고를 하면, 벤츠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파이낸스만 사용을 하시더라도 이런 좋은 혜택들이 들어가서 제가 이 좋은 혜택을 어떻게 이용을 하시면 좋은지 연락 주시면은 거기에 맞게끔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정말 좋습니다. 고가의 차량을 출고를 하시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보증기간도 중요하겠지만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관리하는 부분, 그리고 또 사고가 났을 때 감가가 되는 부분을 어떻게 경감을 시킬 수 있고 어떻게 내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신차 보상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꼭 연락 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삼 분에서 한 사 분 정도 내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고, 필요시에는 자료까지도 전달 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 이 상품을 사용을 하고 싶고 꼭 이제 다른 부분에서도 어떻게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신차 보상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라는 거는 이제 저희 몫이고요. 이제 연락을 꼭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좋은 차량 구매하시면서 비싼 차량 출고하시면서 나중에 사후에 대한 부분의 관리에 대한 부분까지도 저 권순규 과장이 함께 힘써서 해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네, 참고하시어 꼭 연락을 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혜택을 안내를 꼭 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저희 오늘 제가 영상에 다뤘던 C클래스 모델과 GLB 모델, 그리고 신차 보상 프로그램, 너무 좋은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차량과 이제 합리적인 구매와 그리고 좋은 프로그램이 있으면 계속 계속 영상을 촬영할 예정이고요. 어, 무엇보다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영업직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차량을 판매하고 끝이 아닌 고객님이랑 이제 계속 연이 돼서 제가 관리를 해드릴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 충분히 이제 좋다라고 느껴지시면 그런 부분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늦진 않았습니다. 네, 꼭 연락을 주셔야지만 좋은 차량, 그리고 원하시는 이제 컬러, 내장재 색깔을 골라서 차량을 출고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소량의 재고들이 남아있는 저희 이제 핫카들이죠. 핫카들 출고하실 수 있으니까 꼭 연락을 주십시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앞에도 인사를 드렸지만 추석 이제 명절 잘 보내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